백구 선생! <laughs> 백구 선생, 가만 좀 있어봐요. 얼굴 한번 보자. <laughs> 살 보동보동 쳤네. 가만히 좀 있어. <laughs> 거미견이냐 니가. 응. 가만히 좀 있어봐라. <laughs> 옷 다 들어준다. 어. 야, 가만히 좀 있어봐. 일로 와봐, 가만히. 응. <laughs> 야, 옷 다 들어줘. 응, 가만히 좀 있으면 안 돼? <laughs> 가만히. <laughs> 그렇게 장난권으로 때려버리면 어떡하냐. 옷 다 들어지게. 어? 백구 선생. 가만 좀 있어봐. 어? 그럼 일로와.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추게. 그러면 일로와. 발 잡고, 어? 발 대면 일로와봐. 재능 있나 한번 보자. 어휴, 새끼 이거 강남스타일 말춤 재능 있는데 좀? <laughs> 가만. <laughs> 좀만 있어봐라. 가만히. 아이씨. 야, 이거 개똥 아니냐? 아, 야, 이거 개똥 같은데? 어? 너무 하는 거 아니냐, 너. 아니, 네가 뭔 죄가 있겠냐, 지금. 개똥, 씨. 아하, 진짜. 이거 다 개똥 같은데, 얘네들. 어? 지금, 어? 개똥 밭에 지금, 어? 너무 하는 거 아니냐, 너네. 백구. 어? 개똥 묻히면 어떡해. 어? 여기 동네도 아닌데, 여기. 어? 아이고, 백구. 어? 아이고, 여기 완전 개똥밭이네. 아이고, 백구. 가만있어. 얼굴 한번 보자. 앵앵거리냐, 새끼야. <laughs> 아이고, 새끼.
형이 안마서 스킬이다 이게 아주 좋지. 아주 행복하지. 어? 따뜻한 햇빛도 비치고 이렇게 처음 보는 이상한 형이 와갖고 이렇게 안마도 해주고 안마 스킬도 좋고 하니까. 이거 아이고 백구 요거. <laughs> 아이고 백구 요거. 이 똥 묻힌 거 어떡할 거야, 새끼야. 아이고, 이거, 차 끌고 가야 되는데, 이거 똥냄새 여기 나면 어떡, 어? 너무 많은 거 아니냐, 니네. 백구 선생. 빨리 이거 좀 빨아줘라, 이거. 아이고, 진짜. 간다. 나중에 볼 수 있으면 보자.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. 배웅해라, 형. 갈 테니까. 배웅해. 배웅하라고, 새끼야. 간다. 백구 선생! 배웅해요. 우리 집까지 올래? 백구. 갈게. 잘 살아. 가, 들어가, 빨리. 간다.